하얀 된장 두 큰술, 그다음에 설탕 두 큰술 해서 좀 으깨고, 맛술 네 큰술, 정종 두 큰술. 여기에 밑간하는 거는 이게 다예요. 요거 끓여가지고 어, 식힌 다음에 연어에다가 재워서 한, 한 시간 정도 냉장고에서 숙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끓이지 않고 그냥 불을 끄고 식힐 거예요. 이 정도로 이제 푸르르 이렇게 끓어오르면, 네, 이렇게 하면 다 된 거예요. 불을 끄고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식어서 제가 가져왔어요. 연어를 이렇게 넣고 숙성시킬 거거든요. 아까 끓인 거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. 그럼 요걸 비닐에다 넣고 앞뒤로 이렇게 하면 금방 잘 재어져. 꾹 누른 다음에 이렇게 가지고 한 시간 뒤에 꺼내러 오겠습니다. 연어 밑에 깔아줄 소스를 끓일 건데요. 준비물은 어, 양파 다진 거 한 큰술, 생강 한 이렇게 해서 두세 개, 그 다음에 버터, 생크림, 정종, 소금, 후추 들어가는 게 다고요. 한 조각 놔두고 이거 넣도록 하겠습니다. 저민 생강 넣고 양파 한 큰술 다져 놓은 거 넣고 사케 반 컵. 알코올이 다 날아가고 이제 졸아들었으면 생크림, 옆 가장자리가 조금 끓으면 그때 버터 한 조각 아까 남겨놓은 거 한, 한 조각 넣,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요때 옥수수 전분이나 뭐 감자 전분이나 이렇게 요 정도 한 수저 요 정도 넣어주시고 약간 농도를 봐주시면 어, 네, 여기에 이제 간을 이제 소금 조금, 네, 후추, 후추는 백후추 넣었어요. 네, 다 됐습니다. 이제 소스는 다 완성되었습니다. 약간 걸쭉 소스니까 정도. 위에다 고명으로 조금 올릴 거 파 아주 조금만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심은 빼버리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만. 이제 냉장고에서 한 시간 정도 숙성한 연어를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이거를 가져오셔가지고 깨끗이 이거를 물기를 이제 제거해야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넣고, 이렇게 정도 물기 좀 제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구워줄 거예요. 불은 너무 세게 하시면 안에는 익지도 않고 겉에는 타버리니까 약불로 천천히 익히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예, 기름을 두르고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끓여놓은, 어, 소스에서 생강 세 쪽 들어간 거 제가 빼내도록 하겠습니다. 부어주는 거예요, 소스로. 여기에다가 테리야끼 이렇게 소스를 발라주는, 발라주는데, 요거는 제 테리야끼 편에 있어요. 이 소스 만드는 거는. 그런데 간편하게 갑자기 만들 때, 음, 간장 일, 설탕 일, 미린 일, 그 다음에 정종 일, 그렇게 해서 끓여서, 어, 어느 정도 농도가 되면, 이 정도가 되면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. CheesecakeFactory 미소 샐몬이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뉴욕밥상이었습니다.
음. 연어를 여기다 넣고 밥을 넣고 그러면 연어 김밥이 됩니다.
아, 그러네.